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의 빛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여러분, 진부한 표현이지만 2024년 한 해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정말 이제 연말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르겠고 쏜살같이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 면에서 우리는 그냥 지나간 것 같지만, 시간이 흘러간 것 같지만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소중한 열매들을 안겨주셨습니다. 먼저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2024년도 한 7주 정도 남겨놓고 있는데 각 교회별로 이 연말이 되면 매우 바쁩니다. <laughs> 운영사역팀 회의, 또 예산기획회의, 재직회, 또 연말 정기공동의회, 당회, 굉장히 많은 회의들이 있고 그 회의를 하면서 한 해를 좀 평가하고 정리하고 또 새해를 이제 계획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목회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새로운 2025년에는 어떤 목회 방향성을 정할까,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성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한 비전 아래에서 또 함께 뭉칠 수 있을까, 정말 기도하면서 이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그래서 연말 참 분주한 시간입니다. 이런 이 분주한 시간에 정말 2024년을 잘 마무리하면서 새해를 잘 계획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처음이 있으면 끝이 있지요. 그래서 끝에는 반드시 평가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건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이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반드시 모든 인생에 대한, 모든 공동체에 대한 평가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그 끝에 어떤 삶을 살 수 있을까? 또 주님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 그것을 좀 염두에 두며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것을 소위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말을 합니다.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님이 나의 삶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어떻게 평가하실까? 그것을 염두에 두고 살면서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다시 한번 좀 가치 있게 살아가는 삶의 자세, 이것을 종말론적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이제 저는 토요일 주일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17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화요일에는 이제 월요일 말씀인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22절까지는 이제 화요일 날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월요일이지만은 이제 토요일과 주일 말씀을 오늘 살피고 화요일에 월요일과 화요일 말씀을 함께 살피면서 디모데후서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장은 한마디로 종말의 시대에 어떻게 살 것인가 그 부분입니다. 바울은 디모데 자기 제자이죠. 제자를 향해서 이 종말의 시대에 네가 주의하고 또 경계하며 거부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 종말의 시대에 어떻게 이겨내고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할 것인가. 소극적으로는 피해야 할 것이 무엇이고 적극적으로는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는 한번 피해야 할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1절 이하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많은 분들이 말세, 이 종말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 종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는 날을 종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종말론적 신앙은 굉장히 왜곡되고 또 아주 잘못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종말에 대한 개념 규정이 먼저는 잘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정말 건강한 종말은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이미 시작이 되었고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말이라고 하는 시간을 예수님의 재림 때라고 하는 어떤 한 시점으로 국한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그 시간을 이 종말의 시대라고 말을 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또 의미 있고 올바른 어떤 종말론적 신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라고 얘기하는 것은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의 시간을, 재림 때까지의 시간을 살아가는 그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여러분 어떤 시대를 살아갑니까? 종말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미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요. 그래서 이 시대는 여러분 종말의 시대입니다. 그 종말의 시대에 과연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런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종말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자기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기적인 것이죠. 자기중심적인, 이 자기중심성이 이 종말의 시대의 큰 특징입니다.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소위 요즘 여러분 MZ세대들, 이들의 핵심이 뭡니까? 자기가 중심이 되는 것이죠. 이 온 우주의 중심이 자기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세상이 재편될 수 있다. 내가 중심이 되어서 모든 질서가 재편된다는 이 자기중심성, 이기적인 마음, 이것이 여러분 이 종말의 시대의 보편적 생각입니다.
또한 돈을 사랑하며, 이 종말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 배금주의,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돈이 최고의 가치가 되고 돈으로 평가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명까지도 이 돈으로 값을 치워 계산을 하는 것이지요. 프로야구 선수들 얼마짜리, 또 교수 연봉은 얼마이고, 이제 어떤 직장인은 얼마의 급여를 받고, 그래서 사람이 다 돈으로 환산되고 이 경제적 가치로 그냥 다 치부되는 것이죠. 이런 교회마저도 사람을 이렇게 돈으로 계산한다고 한다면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말세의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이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돈이 최고라고 한다고 하지만 교회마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이 부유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할 수도 있는데 부유하다고 해서 덮어놓고 그 사람을 높이 이제 바라보고 가난하다고 해서 하대한다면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이런 교회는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차별 없이 존대하며 존귀 여기며 그리고 정말 그 인권과 그리고 어떤 그 인격을 배려하고 그리고 서로 섬겨줄 수 있고 또 높여줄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가난하다고 해서 차별받는다면 그건 제대로 된 교회가 아니죠. 여러분, 오히려 부한 사람들은 더 약한 이들을 도울 수 있어야 하고 가난한 이들도 너무 기죽지 않고 어깨 펴고 그리고 그렇게 당당하게 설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자랑하며 교만하며 같은 얘기죠. 자기를 자랑하면서 교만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소위 신전의식, 이 코람데오의 신앙이 없는 게 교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마저도 안중에 없기 때문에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것입니다. 이게 현대인들 종말의 시대의 특징입니다. 비방하며, 이 비방한다는 것은 험담하는 것이죠. 뒷얘기하는 겁니다. 소위 뒷담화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존재를 이 뒷담화를 통해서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이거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부모를 거역하며 아주 패역한 것이죠. 비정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아니하며 자족의 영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한번 보십시오. 종말의 시대에 보편적 특징이 감사하지 않습니다. 늘 불평이 있습니다. 나는 이래서 불평하고 우리 단체는 이렇고 우리나라는 이렇고 내 집안은 이렇고 아이고 나는 왜 이렇게 이런 인생을 살아가면 늘 후회와 불평과 불만으로 살아갑니다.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감사하지 않는 것 이 시대의 보편적 특징입니다.
또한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 거룩하지 않다는 것은 구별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 하나님 백성다운 맛이 없다. 이 그리스도의 제자는 소금과 빛이라고 했는데 소금의 맛이 없고 빛을 잃어버린 존재, 자기 정체성이 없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같은 얘기입니다. 이 공감 능력이 사라진 사회, 그래서 어떠한 나를 해롭게 한 사람이 있다면 끝까지 가서 원수 갚아주고자 하는 그런 어떤 독한 마음을 품고 사는 것, 이거 현대인들의 특징입니다. 어떤 한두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이 종말의 시대의 특징들입니다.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그래서 자기 통제 능력이 없고 사나우며 호전적입니다. 자기 통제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주 충동적으로 호전적으로 싸움을 일삼으며 살아갑니다. 이게 이 시대의 특징입니다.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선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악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안 그럴 것 같죠? 그렇습니다. 많은 이 종말의 시대에 선을 추구하기보다는 악을 추구하면서 이 쾌감을 느낍니다. 배신하며 신의가 사라졌죠. 어떤 의리나 신의, 어떤 신뢰가 사라져버린 것이죠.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게 핵심입니다. 모든 쾌락, 자기중심성, 자기 사랑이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까지 나온 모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돈을 사랑, 자랑, 교만, 비방, 부모교, 여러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를 사랑한 나머지, 그 쾌락에 빠진 나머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시대의 종말의 특징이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를 사랑하다가 그 나르시즘에 빠진 이 나르시스트의 이 세상이 되어버린 이 시대가 바로 이 시대의 정말 이 종말의 시대의 어떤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게 문제이죠. 여러분, 경건의 모양이 있다는 것은 경건의 형식은 있다는 겁니다. 예배하는 형식은 있고 기도하는 형식은 있고 말씀을 보는 형식은 있는데 실제로 그 삶 속에서 경건의 능력은 없다는 것입니다. 위선이죠. 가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위선과 가식의 영성을 우리 보고 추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제발 그 경건의 형식과 함께 내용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명목상의 어떤 신앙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다면 그 이름에 걸맞는 경건한 삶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 종말의 시대에 자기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그런 위선자들로부터 네가 돌아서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디모데에게 강력하게 이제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여러분 이런 종말의 시대에 나쁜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정말 약한 자들을 들어가서 그렇게 그 영을 훔치는 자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어리석은 여자가 이렇게 나오는데 원래의 원어의 의미는 리틀 우먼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자를 의미합니다. 근데 이 작은 자라고 하는 자는 자기 판단력과 분별력이 없으면서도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욕심은 많은데 판단력과 분별력이 없어서 남의 말에 이 팔랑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얘기를 들으면 그것이 이 머릿속에서 정리되어서 평가되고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따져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게 자기를 좋게 하는 이야기가 있으면 푹 빠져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잇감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고대에는 여러분 순례하면서 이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 들어가면서 여인들이 있는데 이 어떤 이 팔랑귀이면서도 그러면서도 이 마음의 중심이 없으면서도 어떤 이 욕구가 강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감언이설로 이제 꼬드기고 그리고 유혹해서 넘어가게 만듭니다. 자, 그런 사람들을 보십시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그래서 늘 배우는 자리에 있습니다. 배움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은 진정한 진리가 그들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욕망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이 영적인 정말 열정과 영적인 바른 하나님 앞에서의 갈망, 이것과 영적인 탐욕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탐욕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이 직함에 대한 욕심이 많습니다. 내가 어떤 자리에 이르고 싶다. 그래서 전혀 경건의 능력도 없고 경건의 모습은 없는데 그 자리와 직만을 사모하다가 결국은 정말 자기가 어떤 자리에 이르는지도 알지 못하면서 자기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굉장히 위기에 빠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건의 이제 모습은 없고 그 경건의 능력은 없으면서 그렇게 욕심만을 내는 이 영적인 욕망에 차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 어리석은 여인이 그런 존재입니다. 자, 그러면 고대 이 어리석은 여인이 있었는데 지금 바울이 관찰한 한 대상인 겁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 이렇게 적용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이 팔랑귀이고 그리고 뭔가 이제 정리해서 듣는 어떤 소화해서 듣는 그런 분별력이 없고 그래서 여성이 문제다.
제가 볼 때 여러분, 이 시대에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들도 엄청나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그냥 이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이 들어와서 그 마음을 지배하게 놔두고 분명히 자기가 지금 먹잇감이 되어서 사단이 그 사람의 마음을 훔쳐가는데 그것도 모르면서 그냥 그 유혹에 빠져드는 영적인 그런 어떤 육적인 그런 어떤 자기의 영혼을 팔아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과연 여러분 여성만 있을까요? 아니요. 남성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한다고 할 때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괜찮지 이렇게 적용해서는 안 되고 여성이든 남성이든 간에 이 영적인 욕망과 탐욕은 있는데 정작 경건의 능력이 없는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깨어 있어야 하고 이런 어떤 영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그 교훈으로 받아야만 합니다. 얀네와 얌브레가 있습니다. 이 얀네와 얌브레는 구약 성경에는 안 나옵니다. 하지만 이 유대인 전통에 의하면 모세를 대적한 자입니다. 이 구약 출애굽기 7장에 의하면 이런 경우가 있지요. 모세가 이제 바로 앞에 서는데 그때 이제 모세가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합니다. 또 뱀을 잡으면 지팡이가 됩니다. 이 초월적 능력이 모세의 손을 통해서 나타나죠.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따라한 마술사들이 있습니다. 그게 구약 성경에는 안 나오는데 구약 성경 외에 이제 유대인의 어떤 그 전통에 의하면 얀네와 얌브레라고 하는 사람이 그 모세를 대적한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하면서 이 얀네와 얌브레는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적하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죠. 정리하면 이 말세의 시대에, 이 종말의 시대에 얀네와 얌브레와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어찌하든지 꼬드겨서 함정에 빠뜨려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깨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가? 이제는 적극적으로 단지 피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너희들이 이 잘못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이 영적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가? 성경으로 돌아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14절 이하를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러분, 이때 당시에 바울이 말한 성경은 어떤 성경일까요? 구약입니다. 아직 신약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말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하면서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구약을 결코 무시하면 안 됩니다. 바울은 여러분 구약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을 가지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실제로 바울이 1세기 당시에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논증을 해냈기 때문에 우리 신약의 백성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다만 여러분, 바울은 그 구약 성경을 가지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논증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바울의 13개 서신 신약이 되지 않았습니까? 또 공동서신도 있고 요한문헌도 있고 또 마태, 마가, 누가 이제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약은 이 구약의 어떤 이 예수를 바라보게 하고 또 이 구약에서 예수를 예언하게 하는 그 말씀을 신약에서 더 잘 해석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성경을 구약과 신약 다 말씀으로 받아들여야죠. 바울은 이제 1세기 당시 아직 신약이 완성되지 않은 당시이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구약 성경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르게 하는 그 구원의 진리가 있다. 그러니까 먼저 너는 이 성경을 잘 받아들여야만 잘못된 거짓 교훈을 이제 네가 이겨낼 수 있고 그 바른 교훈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은 목적 자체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세상 교훈을 얻는 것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자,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러분 모든 성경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모든 성경은 구약과 성경을 여기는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이죠. 구약과 신약 모두를 포함하는 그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 이 하나님이 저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성경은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것을 우리가 단지 세상의 역사책이나 또는 문학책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읽는 것입니다. 기본 저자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의 그 사상과 또 그 어떤 배워온 모습과 그가 지나온 어떤 문화와 모든 역사적 배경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저자를 통해, 이 인간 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주신 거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성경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교훈은 무엇이 옳은 길인지를 가르치죠. 가르칩니다. 책망은 그 길에서 벗어났을 때 잘못되었다, 그렇게 바로잡아주는 겁니다. 바르게 함은 다시 원래의 길로 돌아오게 해서 의로 교육하는 것은 이제 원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은 길잡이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도자. 우리에게 진정한 나침반이 되어주시고 진정한 내비게이션이 바로 이 성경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목표를 주셨고 또 잘못되었을 때 뭐가 잘못되었는지 가르쳐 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해서 원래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는 것이 이 성경의 기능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렴이라. 성경은 사람으로 온전하게 합니다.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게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지 않으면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선한 일을 전혀 행할 수 없습니다. 성경을 읽어야 성령께서 역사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정말 특별한 방식으로 영감을 주어서 어떤 이제 마음에 불릴 듯 이 마음의 어떤 열정을 일으키게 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이 정말 성장하고 싶다면은 성경을 읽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그 성경을 읽을 때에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서 이 시대에 이 거짓 교훈들, 말세의 시대에 우리가 따라가야서는 안 되는 것들을 분별하도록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의 인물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고난을 견뎌냅니다. 바울이 이것을 얘기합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바울은 지금 끝내 또 어디에 있습니까? 로마의 지하 감옥에 있지요. 그래서 이 바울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이 실족할까 봐 아니다. 내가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어떤 일을 당했냐? 그때 바울이 어떤 일을 당했습니까? 돌에 맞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다 돌에 맞았고, 복음을 전하다 파선을 하기도 했고, 복음을 전하다가 또 이제 조롱과 모욕을 당했고, 끝내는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고 복음을 전하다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혹시라도 실족할 사람이 있을까 봐 아니다. 나는 복음 때문에 이 영광의 직분을 감당하기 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이 악한 사람들은 더 악해질 것이지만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박해까지 받으면서도 끝내 이겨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경건한 사람은 더 경건해질 것이지만 악한 사람은 더 악해지는 이 신앙의 영적 양극화가 이 종말의 시대의 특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바울의 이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느니라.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증거가 아니라 내가 지금 고난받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살아가는 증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 짧지 않은 삶을 <laughs> 살아왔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돌아보면 쉽지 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고통의 시간, 고난의 시간이 참 많았습니다. 뭔가 풍요하고 뭔가 넘쳐나고 이것이 아니라 항상 궁핍과 결핍과 그리고 넘어야 할 산들이 많았고 그리고 스트레스가 참 많았습니다. 밤잠을 이루지 못할 때도 참 많았습니다. 광야의 시절이었고 고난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나놓고 보면 이 모든 것이 영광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런 과정에서 꼭 밟아야 할 필수 과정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말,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 박해를 받을 수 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 고난이 있을 수 있다. 그게 몸의 아픔이 되든 또는 마음의 상처가 되든, 여러분, 우리가 정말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종말의 시대에 만약에 이 고난 때문에 실족하고 넘어진다면 정말 그것은 억울한 일입니다. 고난 받는 것도 힘든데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렇게 이제 마치 실낙원처럼 그렇게 하나님 천국 백성 밖으로 쫓겨나는 인생이 된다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얀네와 얌브레와 같이 대적하는 자가 되어서도 안 되고 어리석은 여인으로 표상되는 그렇게 사단의 먹잇감으로 그렇게 살아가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종말의 시대에 자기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좇아서도 안 됩니다. 오직 성경을 좇으며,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고 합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만한 그 거룩한 삶, 경건한 삶, 이 종말의 시대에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종말의 시대에 경건한 삶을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 종말의 시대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는 잘 간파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자기를 사랑하는 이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세상의 사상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이제는 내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 부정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복되고 고귀한 삶, 거룩한 삶, 경건한 삶을 이 종말의 시대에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군계 일학처럼 이 종말의 시대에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 보실 때 참으로 정말 돋보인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내가 너를 안아주겠다 그렇게 칭찬받는 그런 하나님 앞에 좋은 평가를 받는 이 종말의 시대의 그 귀한 삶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주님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정말 이제 가을도 깊어가고 있습니다. 낙엽도 많이 지고 있는데 우리가 분주하게 해결해야 할 일도 참 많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건강 잃지 아니하고 잘 해결하시기를 바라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하루도 여러분 힘있게 화이팅 하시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